야생 개쩌는 유목조르기 도적 가까웠는데 이거 찍먹해 보실래요?
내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좀 있으면은 그 퇴근 시간이 다가와서 그 초과 근무하면은 막 상사분들도 싫어하시고 막 그러셔서. 자영업자가 뭔 상사야. 여러분들이 제 상사 아닌가요? 제가 일 못해서 죄송합니다. 잘못해서 죄송합니다, 대리님. 오늘 밤 내 침대로 와, 이년아. 이거 보고 내 방송 음지 어쩌고저쩌고 나 때문에 된다는 놈들은 진짜 반성해야 돼.
실바나스!
우와.
상대는 실바나스!
그렇게 꿀통이라는 양꾼을 한번 먹어보려는 돈때마씨.
자, 이제 다 나았어. 시작하지? 세계수는 만물을 치유하지요.
그 상대로 자기와 비슷해 보이는 양꾼을 만나는데
자, 날 따라 불러요.
날먹에 실패하고도 뒤늦게 지할일을 계속하고
다 나았어.
이제 1연 말해요. 1연 말해요. 이제 1연 말해요. 나는 2연 만에? 예.
생각보다 유리하지 않은 걸 알고 다급해진 6시와 괜히 불안해지기 나쁜 짓을 이어가는 12시.
슛. 슛. 쑥. 쑥, 쑥.
드디어 재료를 모두 모아 살려달라고 빌 때쯤
이번 턴에만 안 죽으면 되긴 하는데, 그죠? 안 죽었어, 안 죽었어. 됐어, 이겼어. 여러분들 그 빨가벗고 그거만 해.
하필 1코 차이로 날먹을 먼저 하는데 실패해버린다.
이거 야생이냐, 근데?
그 다음 상대로 오랜만에 도적을 만나는데
포세이큰의 승리를!
역시나 벽대개호가답게 야생행동을 시작한 돈때마씨.
자, 이제 다 나았어.
결국 살인 예고장을 보자마자 허겁지겁 필드를 깔지만
이런 보물은 해적답지 않아.
할인을 잡으러 떠나볼까? 할인을 잡으러 떠나볼까?
이미 재료는 모두 모아 뇌를 빼기 시작한 양꾼.
보물은
이대로 질 수 없다며 어떻게든 변수를 찾아보는데
자, 날 따라 불러요.
이런 보물은 해적답지 않아.
이길 수 있어. 너 지금 누구 응원하는 거냐? 딱 말해라. 너 지금 누구 응원하냐?
경분이 나누었어.
3시에 응원까지 받아보지만 악당 퇴치에 실패하고 만다.
명리학한다. 항복하지.
그렇게 다시 성사된 미러전에 연마따를 시작하고
절대.
제발 아가리 쳐닫아?
자, 이제 다 나았어.
어째 6시에 비해 손패가 잔뜩 꼬인 듯한 상대방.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자, 이제 다 나았어.
올인할까 말까 고민하던 와중 양쪽에 도우미가 들어오는데
오우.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뭐람?
자, 날 따라 불러요.
견딜 만큼 견.
지금 하스가 얼마나 망게임인지 보여주는 한판이 끝난다.
알퓨리온!
그 다음 상대로 지나가던 연마조크를 만나고
꽃잎과 가시로 싸우리라!
생각보다 빡세게 필드를 가져가는 12시와 정리를 핑계로 또 연마에 눈이 멀어버린 6시.
나름 양꾼 상대법을 알아 열심히 압박을 줘보지만
아, 끝났다.
그 카드가 오른쪽에서 들어와 똥꼬쇼를 지켜보기로 하고 아직 포기하지 않는 노루를 곱게 보내주기로 한다.
썸네일 찍어놓고 됐다.
그렇게 뒤진 줄 알았던 정규 신천지를 만나는데
하나뿐인
호구직업인 걸 알자 대놓고 약자 멸시를 시전하고
아, 몰라 몰라 몰라. 아, 몰라 몰라.
팔랑 날개를 따라가라.
이것도 이거 누르지 말고 영능 누를 걸 그랬나? 이것도 손해였나? 이것도 사치인가?
점점 뇌가 녹는 동안 정직한 게임을 이어가는 12시.
노래방 영능 아래. <laughs> 근데 씨발 그게 맞는 플레이인 것 같아.
복수가 머지않았다.
자, 날 따라 불러요.
하늘을 덮쳐라.
최소한의 양심으로 정리해보지만 할 게 없어 보이는 사제인데
꼭두각시가 되어.
단지 운이 없다는 이유 하나로 게임을 저버린 상대였다.
언젠가 복수하고 말겠어.
죄송합니다. 양꾼이라 죄송합니다.
역시나 다시 성사된 미러전에 바로 뇌를 내려놓고
뿐이다. 자, 이제 다 나았어.
자, 날 따라 불러요.
넌!
생각보다 더 과감한 플레이를 보게 되지만
잠깐만, 저거 못 잡냐? 아이씨.
결국 손가락만 빨면서 부두술을 거는 5시.
응, 4코로 뭐 못 들어줘. 이거 뻥카죠? 개뻥카죠? 응, 개뻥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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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같이 죽자, 이 새끼야.
같이 타락해버려 게임이 점점 더러워지는데
뿌리가 힘을 빌려준다.
내 손 안에 있나? 자,
노래방 친구를 갖다 버리고 뒤늦게 연마에 도전할 때쯤
어머. 미친 게임.
견딜 만큼 견뎠다.
그렇게 도적을 만나 초반부터 후두려 맞기 시작하고
뭐야?
뒤늦게 똥을 치워보지만 점점 버거워지는 필드.
일어나라, 쌍둥이 그림자여. 일어나라, 쌍둥이 그림자여. 일어나라, 쌍둥이 그림자여.
도박 플레이도 개같이 말아먹어 미래를 팔아보는데
아, 몰라.
이런 보물은 해적답지 않아.
장소 안 누르는 이유 있나요?
802번째 방이야?
까먹었습니다.
잘 왔어.
뇌 빼고 게임하는 게 꼴배기 싫었는지 끝낼 준비를 하지만
오. 있냐, 이딜? 없네.
절벽에서 끝까지 밀지 못해 그대로 역관광당해버리고 만다. 그렇게 마지막 상대로 다시 노루를 만나고.
야, 얘는 이기는 법 안 해. 어, 좆됐다. 이거 딱 지는 초식인데. 님 많이 이기셈. 나 다음 판 하러 감.
견딜 만큼 견뎠다.